여러분, 혹시 아침에 샤워하고 나면 어지러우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샤워만 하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신 적은요? 저는 30년 동안 노인의학을 전공한 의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65세 이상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샤워 때문에 건강을 해치고 계셨습니다. 특히 한 분이 기억납니다. 72세 김모 씨. 매일 아침 샤워만 하면 어지러워서 세면대를 붙잡고 계셔야 했습니다. 선생님, 샤워만 하면 머리가 빙빙 돌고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요. 요즘은 샤워하는 게 무서워요. 검사를 해봤습니다. 혈압약도 잘 드시고 계셨고 심장도 문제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의 샤워 방법을 여쭤봤을 때 문제를 찾았습니다. 그분은 샤워할 때 제일 먼저 뜨거운 물을 머리부터 끼얹으셨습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저는 그분께 딱 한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샤워 순서를 바꾸는 것. 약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운동도 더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2주 후 그분이 다시 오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어지러운 게 거의 없어졌어요. 샤워가 이렇게 편할 수가 있네요. 여러분, 이게 단 한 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300명 이상의 65세 이상 환자분들을 조사해 봤습니다. 그 결과 10명 중 9명이 샤워할 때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실수 때문에 혈압이 오르고 어지럼증이 생기고 심지어 낙상 사고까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돈도 안 들고 시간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20분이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샤워할 때 어디부터 물을 적시시나요? 머리요? 얼굴이요? 아니면 몸통이요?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머리나 가슴부터 뜨거운 물을 적십니다. 왜냐하면 평생 그렇게 해왔으니까요. 하지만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샤워는 단순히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샤워는 우리 몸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킵니다. 첫째, 체온이 급격히 변합니다. 특히 뜨거운 물을 쓸 때는 피부 온도가 10도 이상 올라갑니다. 둘째, 혈관이 확장되고 수축합니다. 뜨거운 물을 만나면 혈관이 확 열리고 찬물을 만나면 확 닫힙니다. 셋째, 혈압이 변합니다. 갑자기 뜨거운 물을 쏟으면 혈압이 순식간에 2030 이상 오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어요. 혈관이 튼튼하고 심장이 강하니까 뜨거운 물을 머리부터 부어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65세가 넘으면 다릅니다. 혈관이 굳어지고 심장도 약해지고 혈압 조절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뜨거운 물을 머리나 가슴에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순식간에 오릅니다. 심장이 빨리 뜁니다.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겨울철 욕실 낙상 사고의 70% 이상이 이런 이유로 발생합니다. 자, 그럼 제가 65세 이상 환자분들에게서 가장 많이 본 위험한 샤워 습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뜨거운 물을 머리부터 붓는 것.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머리 쪽에는 중요한 혈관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뇌로 가는 혈관, 심장에서 올라오는 혈관. 갑자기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 혈관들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변합니다. 그러면 어지럼증, 두근거림, 심하면 실신까지 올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에 한 분은 샤워 중에 쓰러져서 머리를 다치신 적도 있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두 번째, 비누칠을 몸 전체에 먼저 하는 것. 많은 분들이 몸에 비누칠부터 하고 그 다음에 씻으시죠. 문제는 시니어분들의 피부는 이미 건조하다는 겁니다. 비누를 오래 붙여놓으면 피부 장벽이 더 손상됩니다. 그래서 샤워 후에 피부가 당기고 가려워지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은 물로 충분히 적신 후에 비누칠하고 바로 씻어내는 겁니다. 세 번째, 발을 가장 마지막에 씻는 것. 대부분 발은 샤워 끝날 때쯤 대충 씻으시죠. 하지만 이게 큰 실수입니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있어요. 혈액순환이 가장 안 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발부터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적셔줘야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발을 마지막에 대충 씻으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 때문에 아침마다 피곤하고 어지럽고 다리가 무겁고 피부가 가렵고 두피가 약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께 알려드리고 효과를 본 올바른 샤워 순서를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메모하시면서 들어주세요. 1단계 발부터 미지근한 물로 적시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샤워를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발에 미지근한 물을 뿌리세요. 뜨거운 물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입니다. 손으로 만져서 약간 따뜻하다 싶은 정도. 왜 발부터일까요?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멉니다. 혈액순환이 가장 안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발부터 따뜻하게 해주면 온몸의 혈관이 천천히 부드럽게 열립니다. 갑자기 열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혈압 변동을 40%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발에 30초에서 1분 정도 물을 적셔주세요. 발가락 사이사이도 꼼꼼하게 적셔주시고요. 특히 발가락 사이는 무좀이 가장 잘 생기는 곳입니다. 여기를 제대로 씻지 않으면 냄새도 나고 감염도 생깁니다. 발을 충분히 적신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2단계 종아리 적시기. 발을 충분히 적셨으면 이제 종아리로 올라옵니다. 역시 미지근한 물로요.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거든요. 종아리를 따뜻하게 해주면 이 펌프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다리 부종도 빠지고 전신 순환도 좋아집니다. 종아리 앞쪽, 뒤쪽 모두 골고루 물을 적셔주세요. 30초 정도면 충분합니다. 3단계 허벅지까지 적시기. 이제 허벅지까지 올라옵니다. 허벅지 앞쪽, 뒤쪽, 안쪽, 바깥쪽 모두 골고루요. 여기까지 오는데 약 23분 걸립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여유 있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하체의 혈액순환이 완전히 활성화됩니다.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액의 양이 늘어나면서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샤워 후에 숨이 덜 차고 피로감도 훨씬 적어지는 거예요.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다리가 가볍다입니다. 2단계를 제대로 하시면 정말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4단계 팔과 어깨 적시기. 하체가 준비됐으면 이제 상체로 올라갑니다. 손끝부터 시작해서 팔뚝, 팔꿈치, 위팔, 어깨 순서로 물을 적셔주세요. 특히 겨드랑이 부분도 꼼꼼히 적셔주시고요. 겨드랑이에는 림프절이 있어서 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깨는 좀 더 시간을 들여서 적셔주세요. 어깨에 따뜻한 물을 충분히 쏟아주면 어깨 결림이 많이 풀립니다. 5단계 가슴과 배 적시기. 이제 가슴과 배로 넘어갑니다. 주의하실 점. 여기부터는 절대 뜨거운 물을 갑자기 대지 마세요. 가슴에는 심장이 있습니다.
갑자기 뜨거운 물이 닿으면 심장이 놀랄 수 있어요. 특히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적셔주세요. 가슴 중앙부터 시작해서 옆구리, 배, 허리 순서로요. 배를 적실 때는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물을 뿌려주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총 5분 정도 걸렸을 겁니다. 이제 몸 전체가 따뜻해진 상태죠. 이 상태에서 물 온도를 조금씩 올리셔도 됩니다. 급격히 올리지 마시고 서서히 올리세요. 6단계 얼굴 씻기. 몸이 충분히 따뜻해졌으면 이제 얼굴로 올라갑니다. 얼굴은 절대 뜨거운 물로 씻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얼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미지근하거나 약간 시원한 물로 씻으세요. 세안제를 쓰신다면 거품을 충분히 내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씻으시고 깨끗이 헹궈주세요. 특히 눈가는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눈가 피부는 아주 얇고 약해서 쉽게 손상됩니다. 귀 뒤쪽도 꼼꼼히 씻어주세요. 귀 뒤는 피지선이 많아서 노폐물이 잘 쌓입니다. 여기를 안 씻으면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어요. 7단계 마지막이 머리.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머리를 씻습니다. 머리는 샤워의 마지막입니다. 처음이 아니라 마지막이에요. 왜일까요? 두피의 혈관은 온도 변화에 가장 민감합니다. 몸이 충분히 따뜻해진 상태에서 머리를 감아야 두피 혈관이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물 온도는 미지근하게 유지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두피가 건조해지고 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샴푸는 두피에 직접 바르지 마시고 손에서 충분히 거품을 낸 후에 두피에 올려주세요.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씻어주시고요. 손톱으로 긁으면 절대 안 됩니다. 헹구실 때는 샴푸가 완전히 씻겨나갈 때까지 충분히 헹궈주세요. 샴푸 잔여물이 남으면 두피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샤워 순서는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많은 시니어분들이 제대로 씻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는 부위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가락 사이. 발가락 사이는 샤워할 때 가장 많이 놓치는 부위입니다. 여기는 습하고 따뜻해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에요. 제대로 안 씻으면 무좀이 생기고 냄새가 나고 심하면 감염까지 됩니다.
발가락 사이사이를 손가락으로 꼼꼼히 씻어주세요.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서 씻고 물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그리고 샤워 후에는 발가락 사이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무좀균이 번식합니다. 두 번째, 귀 뒤쪽과 목 뒤. 귀 뒤쪽과 목 뒤쪽은 피지선과 땀샘이 밀집된 부위입니다. 여기를 제대로 안 씻으면 노폐물이 쌓여서 특유의 냄새가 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냄새가 더 강해질 수 있어요. 귀 뒤쪽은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서 씻어주시고 목 뒤쪽도 꼼꼼히 씻어주세요. 특히 목 뒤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부분, 여기를 제대로 씻지 않으면 어깨 결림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쇄골 아래와 겨드랑이. 쇄골 아래 부분과 겨드랑이도 많이 놓치는 부위입니다. 여기는 림프절이 있어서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요. 제대로 씻지 않으면 순환이 안 되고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는 땀샘이 많아서 냄새가 날 수도 있고요. 이 부위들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씻어주시면 림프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곳만 꼼꼼히 씻어도 체취가 줄고 피부 트러블이 줄고 순환이 좋아집니다. 샤워는 씻는 게 끝이 아닙니다. 샤워 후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1단계 물기 제거는 톡톡 두드리기. 샤워 후에 수건으로 몸을 닦으실 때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시니어분들의 피부는 마찰에 아주 약합니다. 수건으로 문지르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올바른 방법은 톡톡 두드려서 말리기입니다. 수건을 피부에 대고 가볍게 눌러서 물기를 흡수시키세요. 문지르는 게 아니라 두드리는 거예요. 특히 얼굴과 목 부분은 더욱 부드럽게 다뤄주세요. 2단계 보습은 3분 안에. 샤워 후 3분은 피부가 수분을 가장 잘 흡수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몸을 다 닦으셨으면 바로 보습제를 바르세요. 3분 안에 바르면 피부가 40% 더 촉촉해집니다. 특히 팔꿈치, 무릎, 발 뒤꿈치처럼 건조한 부위는 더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얼굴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너, 에센스, 크림 순서로 빠르게 발라주세요. 3단계 30초 다리 마사지. 보습제를 바를 때 다리 마사지를 함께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발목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허벅지 순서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림프 순환이 좋아지고 다리 부종이 빠집니다. 한쪽 다리당 15초씩, 양쪽 합쳐서 30초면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피부 건조, 가려움증, 다리 부종이 확 줄어듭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샤워 루틴을 실제로 환자분들께 적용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례 1. 김땡땡님, 72세 남성. 샤워만 하면 어지러워서 힘들어하셨던 분입니다. 이 루틴을 2주간 적용하셨더니 샤워 후에 어지럼증이 거의 없어졌어요. 예전엔 샤워하고 나면 한 30분은 누워 있어야 했는데 이제는 바로 활동할 수 있어요. 사례 2. 이땡땡님, 68세 여성. 피부 가려움증 때문에 매일 밤 잠을 못 주무셨던 분입니다. 샤워 순서를 바꾸고 샤워 후 보습을 3분 안에 하셨더니 가려움증이 80% 이상 줄었어요. 이제 밤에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사례 3. 박땡땡님, 75세 남성. 다리 부종이 심해서 저녁이면 신발이 안 들어갈 정도셨던 분입니다. 발부터 씻는 루틴을 시작하고 샤워 후 다리 마사지를 하셨더니 다리가 정말 가벼워졌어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유튜브를 제작하였습니다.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